안 돼? 오케이 오케이.
아, 나는 지금 요거 좀 배우고 나서
음, 음,
아, 오케이 오케이.
배우고 나서.
도끼질을 뭐 얼마나 해본 거야?
음.
해본 적 있어?
아, 저 초보예요, 초보. 초보입니다.
완전 초보야?
예, 거의 뭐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아, 그래?
예.
그러면은
이거 다큐멘터리 같다.
<laughs>
진짜 나는 자연인이다 그거 찍고 있는 것 같아.
아니, 내가
어. 음,
오늘 나름대로 내가 굉장히 행복한 거야.
아, 예.
음,
예.
이제 내가 관심 있게 항상 하는, 난 이게 어떻게 보면 생활이자 취미고,
음,
음,
그래, 이게.
음,
취미라면 참 우습기도 하겠지만 내가 이 취미야. 이런 거 만드는 거 다 취미라고.
음,
예.
음,
단지 저런 거 할 때 재료가 부족한데 사러 가기가 나쁘고 뭐 돈이 예를 들어서 주머니 사정이 나쁘고 이게 아쉬우면 아쉬웠지 모든 건 좋다 이 말이야.
음.
그래서 아, 이런 걸 한번 해보고 싶다고 온다 그래서 아, 내가 굉장히 설레더라고.
그렇네요.
<laughs>
<laughs>
그것도
저희도 좀 설렜습니다.
자,
맞아 이게.
예.
도끼질이 제일 먼저 하고 싶다 그랬지.
네.
그러면은 자기가 원하는 데에다가 갖다 박아야 되니까
예.
음,
우선 그 감을 익혀야 돼.
예.
음,
제일 중요하다고.
예.
그러니까 그거부터 요 가운데다 딱딱 떨어뜨리는 연습부터 해.
음,
예.
감을 익혀야 돼. 감을.
어,
오, 이게.
이게 오른손잡이면은 이렇게 잡아야 돼요.
아니, 그거는 이제 자기 편한 대로 잡으면 되고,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이게 헛 맞으면 이렇게 가잖아.
아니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 예.
그지? 헛
예.
음,
맞으면 이렇게 가기 때문에 내가 그 재작년쯤인가 뭐 그 전에도 그 많이 그 올려놓은 게
예.
음,
있는데, 뭐 사람은 또 다 각자 약간 방식이 달라가지고 어떤 사람은 어쩌다 하나 딴지도 거는 거 그러는 게 있는데, 그건 뭐 관계없고 내 스타일대로 하는 거니까.
아,
음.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이거를 회전하면 안 돼. 위에서부터 회전하면 안 돼.
아, 바로 이렇게.
뭔 얘기인지 알아?
예. 직선으로 바로.
회전해버리면 그냥 잘못 맞으면 나한테로 돌아온단 말이야.
예.
그러니까. 그래서 이 정도 위에서 수직으로 떨어진다는 생각을 해야 돼.
예.
수직으로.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돼야 돼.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아, 예.
그러면 수직으로 내려가지.
예.
그걸 염두에 두고 한번 해봐.
예. 해보겠습니다.
오, 잠깐만. 자, 옆쪽에서 한번 찍어줄게. 예.
예, 해보겠습니다.
염두에 잘 두고.
아, <laughs> 잠시만.
오,
아, 이거. 음,
야, 진짜 다큐 같네.
여러 번 해야 돼.
그러니까요.
이제 지금 보니까
예.
음.
진짜 갖다 댔다 그러면은 자기 발등 찍기 십상이야.
네.
맞아요.
저런 폼이면.
이게 진짜, 진짜 조심해야 돼.
아,
어, 어이구.
그만.
원하는 데 갖다 탁 대야 돼, 일단은.
야, 진짜, 진짜,
우리 쪽에 한 군데 또 맞네, 계속.
진짜 근데 이거 유튜브 각이다, 이거. 어, 잠깐만.
여기를 딱 잡고, 예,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아, 그거 봤구나. 봤구나. <laughs>
진짜 약간 다큐.
네.
나는 오늘 도끼인이다.
엑스칼리버다.
아이고.
와, 이 운동되네.
내가 뭐지? 그 전화상으로 들었던 목소리 가지고 사람을 이렇게 상상하잖아.
네.
그거하고 좀 많은 차이가 있었어.
아, <laughs>
아, 그래요?
<laughs>
아,
좀 제가 미성인가요?
어떠셨어요? 처음 그 목소리 들었을 때?
한 80%는 전반적으로 좀 작을 줄 알았어. 키고 뭐고 다.
아,
그래요?
아,
몸집이고 다.
아,
딱 내 느낌이었겠네, 그러면은.
거기보단 좀 컸고.
아,
아,
<laughs> 자, 그거 살짝 놓고 도끼
<laughs>
예, 네.
놔봐. 그래 놓으면 안 되지. 아주 죽는 수야, 그거는 이제.
아, 그러면 이거
군대말로 하면 죽는 수야.
이렇게 놔야 되나요?
항상 도끼는 등으로. 놓을 땐 무조건 등이다.
아, 예,
날이라면 그건 군대 같으면 빠따 맞는 거야, 일단은.
예, 예,
명심해야 돼. 왜냐면 날이 이게 땅에 닿으면 상하잖아.
예, 예,
그지? 그리고 이게 무쇠 덩어리인데 이게 가는 것도 쉽지가 않다고.
아, 예,
옛날 같은 숫돌에 알잖아. 요새는 그라인더도 있고 하니까 쉽지만은 옛날 같으면 뭐 가기 너무 힘들거든.
예, 음,
그래서 쓰다가 딱 놓을 때는 무조건 땅에다 딱, 이건 아무 문제 없어.
아, 예, 아,
이렇게 놔. 자, 봐봐. 이게 뭐 힘으로 치는 게 아니야.
예, 예, 예,
어떻게 보면은 무게로 치는 거야. 이게 5kg짜리거든.
예,
이거를 예를 들어 드는데 보통 사람들은 주면은 자기 짐대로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쳐요.
음, 와, 와,
이렇게. 이렇게. 무거워도 되냐고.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해서 쭉. 이렇게 해서 쭉. 어?
음, 예, 아,
맞지? 이렇게 해서 쭉 했다가 이렇게 쳐야 돼. 자, 다시.
힘이 다르네.
이렇게.
와, 예, 예,
이거 한번 해봐.
제 진정, 진정, 진정.
어,
진짜 유튜브 각이다.
와, 그 소리 안 나.
이제 자꾸 하다 보면 스무스하게 이제 손이 이동하겠지? 에이, 그러면 무게로 넘어갔지.
아, 맞다, 맞다.
내릴 때, 위로 쭉 올려. 이거를. 이걸 쭉. 자, 이쯤에서 쓱 들다가 쭉, 아니, 손도 꽉 잡지 말고.
예, 예, 예,
쭉, 요거는 컨트롤만 하면 돼.
예, 예, 아,
쭉. 오케이? 아,
오, 야, 야, 야.
아, 자, 자, 컨트롤을 해야 되는데, 이게.
그래. 넘어가지 않는 각도까지 올라가야지.
아,
거기서 더 넘어가면 뒤로 넘어가잖아.
네.
어어.
조금만 잘하면 저 완전히 저건 마당새인데, 그치?
딱 원래 저 친구는 근데 이렇게 야생 생활에도 관심 많았어요.
그러게 말이야.
예, 아마존도 막 가보고 싶어하고.
어우, <laughs> 빨리 그거 가봐야 돼.
예.
많이 그런 스타일인데, 완전히. 응?
저희 중에 아마 힘도 제일 셀 겁니다.
아니야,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게 뭐 하루아침에 될 일은 아니지. 몸에 이제 자연스럽게 습득도 해야 되고.
아,
아까보다 나아졌잖아, 그지?
네.
힘 빠지겠다.
아,
자, 내가 하는 거 봐. 내가 하는 게 어떤 식으로 부드럽게 올리는지 잘 봐.
예.
자, 이렇게 있잖아. 이리 가도 관계없고 뭐 이리 가도 관계는 없어. 근데 올리기 쉬운데 자기 뭐 바란스에 맞게끔 하는 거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많이 하면 힘드니까 우선 그 정확한 이제 흐름이 되도록 그거에 조금 이제 신경을 쓰면 될 것 같네.
예, 예.
그렇지. 아, 그런 자세 좋잖아. 이렇게 쓱 올리면 되지.
오.
내가 원래 처음으로 유압도끼를 갖다 다시 꺼집어냈거든. 나도 이제 몸 좀 옛날에 딱 좀 느껴져가지고 그래서 다시 쓰기 다시 만들어 경험을
아,
야.
가지고 재결합, 재보완 그렇게 했는데
운동 제대로네. 손을 너무 여기를 이렇게 약간 좀 올려야 된다.
작년 저도 이런
오른손을 네가 여기 왼손 이렇게 오른손 바로 올리는데 오른손 약간 좀 떼어야 돼.
어.
바로 붙이지 말고 왼손 붙이지 말고.
저거는 도끼로 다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어.
쪼갤게.
이렇게 하란 말이지.
그렇게 하는 거지. 그러니까 니는 내릴 때 자꾸 이걸 여기 바로 위로 붙이거든.
아, 어, 그럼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이렇게 하란 말이지.
그러면은 내려가죠, 중심이. 그러면 안 돼. 어. 그렇게 하는 거지. 이게 좀 올려야지.
예,
스르 스르 타고 내려오게.
쭉,
아니 놨다 하지 말고 쭉 쭉 이렇게 하면 되잖아.
예, 아,
쭉.
이렇게, 예,
그래, 그렇게 타고 내려오게. 그렇지, 그렇지. 그런 식으로. 그렇지, 그거야.
오, 야, 바로 습득하네. 역시.
저 뭐, 요즘 시험 공부한다면서.
저도 준비하고 있어요.
아,
<laughs> 야, 이 제대로다.
너무 무슨 거죠? 근데 이게 지금 이제 생짜배기 힘으로 해야 돼. 많이 힘든 거야.
아이고.
예.
왜 군대 갔다 왔나 혹시 아니면은 해군은 조금 뭐 수도 있겠지만은 육군 가면은 이제 뭐 이런 사역일 같은 거 많이 하는 거야.
아, 저는 해군 다녀왔어요. 예.
고참들이 야, 누가 그 요령으로 하는 거지 힘으로 하냐 이런다고.
음.
아,
요령이 뭐냐면 결국은 아주 숙달된 기술이야. 아주 기술 기법, 스킬 그걸로 하는 거지.
예.
그러니까 생짜배 희롱하고 얼마나 힘들겠어.
네.
계속.
아, 그래. 저거 내가 텐트 칠 때 한번 해본 것 같긴 하다.
살살 다 삐나게.
저거요?
텐트 못 박을 때.
응?
아.
삐나잖아.
<laughs> 야전 텐트?
예.
어, 야전 텐트.
야, 소리가.
음,
근데 내려올 때 봐봐. 내려올 때 그냥 멍청하게 이렇게 안 한다고.
예, 예. 아, 이렇게 반동을.
정확하게 딱 수직으로 내려오잖아.
아,
저 나무가 참 단단하네.
그러니까요.
그리고 고개 어느 정도 되면은 이제 나무에 갖다 댈 수가 있는데, 그게 안 되면 그냥 날 해치게 되는 수가 많지.
음, 음, 음,
예.
자, 그 다음에 일로 이제 덜 이제 무거우니까.
음. 아이고, 일단 오늘 한 시간 동안 저거 연습부터 해야지.
어우,
어휴, 힘 빠졌다, 힘 빠졌다.
아, 예.
힘 빠졌으면 좀 쉬고.
음,
잠시만.
어야, 너무 너무 올린다니.
왜 올리나?
그 딱 거기까지만 잡아야지. 너무 꽉 잡네.
아, 여기까지 하고, 아, 음,
이 도끼질에 대한 로망이 있나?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이제 야외 생활에 관심 있는 젊은
예.
아, 이제 알겠다.
사람.
오, 좋아, 좋아.
아, 저 친구도 이제 세무사 준비하다가 이제 한번 좀 야생 생활을 또 해보고 싶다.
봐봐. 음,
야, 강아지도 짖네. 니 잘한 거 보고.
이제 항상 의사가 있더라고요.
와, 딱 지키지.
찍힌다, 찍힌다.
해가지고 내가 여기까지 내렸는데 여기까지 내릴 필요 없고 여기까지 딱
그러니까 그게 맞다니까. 이게 반동을 여기 꽉 잡고 내리는 거거든.
이렇게 해서,
사장님 그렇게 하시더라고. 여기 딱 중간까지 잡고 하시더라고. 응.
이렇게.
아, 담배 피우십니까?
그건 담배 안 펴. 담배 펴?
아.
아, 아, 예, 예, 예.
아, 펴.
<laughs>
꽁초만 조심하면 돼. 응.
음,
어이구, 이거 왜 그러네. 누웠나?
이제 알겠어. 내가 이쪽에 맞춰볼게. 이쪽에. 이쪽에 맞출게.
오케이.
아, 씨.
<laughs>
일단 자세만 정확하면 돼, 자세.
오. 응.
그 다음에 흐름. 흐름.
아, 느낌 온다.
그렇지, 그렇지. 많이 좋아졌어.
아,
그 다음 흐름이 좋아요.
아,
야, 좋아, 점점 좋아지고 있는데?
아, 아, 방금 안 좋았어.
<laughs> 야, 이 안에 있네.
좋았어, 좋았어.
진정해, 진정해, 진정해. 사장님 뒤에 계시네. 진정해.
근데 개도끼 그거 틀어가지고 그래, 그거는 아무래도 나무가 지금 반듯하지 않아가지고 이게 보통 도끼보다 조금 길어.
예,
길고 무게가 보통 도끼보다 조금 무겁고.
예, 예, 예,
잘못하면 여기를 친다고 이렇게. 겨냥을 못 해가지고. 그러면 내 팔도 무지하게 아프고 잘못하면 부러지는 수도 있고.
예, 괜찮아.
살짝 이제 감을 봐.
예,
어떻게 때려야 그걸 가나. 조금 길지?
어,
아, 느낌이 다르네.
많이 길잖아.
저거 못 견디고 쪼개지겠는데?
그러니까요. <laughs> 아주 힘이 그냥 넘쳐나 넘쳐나.
<laughs> 점점 깊이 박히는데.
어휴. 쟤 나무 부수면 안 된다. 큰일 난다. 안 된다. 야, 진짜 나무꾼이다, 나무꾼.
와, 이거 분명 장난 아니야.
컴다. 이게 자체가 무겁잖아. 그러니까 이거를 이까지 올렸다가 찍어내리니까. 야, 장난 아닌데? <laughs> 야, 남자다, 남자. 남자야.
<laughs>
그래, 스트레스 다 풀어. 다 쪼개버려. 좋아, 좋아. 자세, 자세. <laughs> 진정해, 진정해, 진정해. 진정해.
힘들면 좀 쉬었다 하고.
야, 그렇게 할 필요 없다.
아, 근데 저 혼자 하는 걸까봐.
응?
준이도 해봐라.
어우, 나는 괜찮다.
니도 이거 해보려고 하는 거 아이가.
난 네 로망을 찍으러 왔어.
은섭이 형. 형도 한번 해보세요.
좀 쉬었다 해요.
예.
왜냐면 이게 힘이 들면은 사고가 나. 네, 힘이 들면 사고가 나.
되지 않을까요?